안녕하십니까. YBC 뉴스입니다. 여수해양경찰서는 여수관내 도서지역의 양귀비와 대마를 특별단속해 섬마을 텃밭에서 양귀비를 밀경작한 주민을 적발했습니다. 주요 사건 사고 소식 전해드립니다. 여수해경은 지난 4월 5일부터 어촌 도서지역 등의 양귀비와 대마 등 마약류 재배, 유통 및 투약 사범 원천 차단을 위한 특별단속을 벌이고 있습니다. 도서지역 내 양귀비를 밀경작한 14명을 적발하고 양귀비 총 319주를 압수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중 5월 25일 여수시 남면 섬마을 자택에서 단속을 피하고자 양귀비 93주를 타작물과 밀경작한 80대 A씨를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로 불구속 입건했습니다. 한편 여수해경은 섬마을 주민들이 민간요법을 위해 양귀비를 소량으로 몰래 기르거나 씨앗이 날려 자생하는 것으로 보고 오는 7월까지 특별단속을 벌일 예정입니다. 양귀비와 대마 등 마약의 원료가 되는 식물을 허가 없이 재배할 경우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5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대검찰청 예규에 의해 50주 미만의 양귀비 재배는 형사입건 없이 압수하여 폐기 계도합니다. 26일 오후 12시경 경기도 파주시 동패동에 위치한 보경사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신고자는 시청 산림녹지과 직원으로 인근 지역을 차량 운행하던 중 연기를 목격하고 산불이 의심되어 현장을 방문한 결과 사찰 지붕에서 연기를 확인해 119에 신고했습니다. 신고를 받고 출동한 파주소방은 3시간여 만에 화재를 진압했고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으나 소방추산 1억 5천여만 원의 재산 피해가 발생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자세한 화재 원인을 조사 중입니다. 26일 오후 2시경 경기도 광주시 곤지암읍 일반주택 건설 현장에서 매몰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신고자는 건설 현장 근무자가 흙더미에 매몰되어 보이지 않자 광주소방서에 신고했다고 밝혔습니다. 신고를 받고 출동한 소방구급대는 흙더미에 매몰되어 있던 피해자를 발견해 구조하고 현장 응급처치 후 병원으로 이송했습니다. 26일 밤 10시 30분경 부산 기장군 공수마을 앞 해상에서 차량이 바다로 추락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다행히 40대 남성 운전자는 차량이 바다에 빠지자 스스로 차문을 열고 탈출해 119를 경유, 부산해경에 신고했습니다. 부산해경은 음주 측정 결과 음주운전은 아닌 것으로 판단했으며 항포구에 진입하던 중 운전 미숙으로 사고가 난 것으로 보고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 중입니다. 요즘 오전과 오후 일교차가 큰데요. 외출할 때 겉옷 챙기셔서 건강관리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YBC 뉴스 박수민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보다 더 편리한 도시와 신뢰할 수 있는 환경, 그 안에서 행복한 삶을 누리는 사람들. 사람 중심, 새로운 용인을 만들어갑니다.
지금 평택의 새로운 시대가 열립니다. 문화로 하나 되며 평화로 하나 되며 대한민국에서 가장 빠르게 도약하는 도시 평택. 혁신적인 일자리와 자연 속 휴식이 공존하는 도시. 행복한 도시. 건강한 도시. 평택이 희망찬 미래를 열어갑니다.